코너 이열구제 몽이 이것도 만만치 않습니다. 몽이.
예, 작아 보이지만 다부진 소입니다.
자, 그에 맞서 싸울 황경우제 송죽이 들어왔고요. 이 다음 경기는 믿을 만한 경기인데 이 경기도 믿기가 어렵습니다.
자, 송죽과 몽이 들어갑니다. 예. 어느 소가, 예, 머리를 먼저 댈까? 예. 아, 이제 경기가 진행되는군요.
아이고, 저 것들이요. 어고?
자, 몽이와 송죽, 송죽과 몽이, 예, 어린 소들의 대결입니다. 몽이 소가 예사롭지 않습니다. 소 눈 한번 보세요. 아주 좀 이 진주말로 횡투가 있게 생겼죠.
뭐 큰 소들보다 더 잘 싸웁니다 지금.
예, 그에 맞서는 소, 예, 송죽은 아주 뿔각이 좋습니다. 예.
서구야 상사.
자, 이 다음 경기는 서국과 상산이 있습니다.
어라, 자, 박수 한번 주시고, 야, 잘한다. 야, 송죽 몽이 재밌습니다. 밀읍시다. 송죽 까불고 있어 임마. 이리 와.
아, 들어갑니다.
어?
들어갑니다.
안 갈란다, 안 갈란다, 안 갈란다, 안 갈란다. 그냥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해라. 정신 차리고 임마. 이거 너 집인데 임마. 자, 똥집으로 가나요? 똥집으로 가나요?
이거
오! <laughs>
이게 웬일입니까? 이게 웬일입니까?
한 번 더 보죠, 한 번 더 보죠.
이게 웬일입니까?
자, 앉으세요. 다 조용히 하고 앉으세요.
자,
자, 지금 송죽이 도망가고 있습니다. 몽이가 앞서갔고요.
이 전투에서는 송죽이 이기고 이 전쟁에서는 이 몽이가 이기는 지금 그런 현상입니다.
또 송죽이 뒤로 갑니다. 또 한 놈 도망가고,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. 하려면 정확하게 앞 대가리를 대고 싸워라 임마.
참 애매모호합니다. 이 하기 애매하고 애매모호하고.
자, 조용히 하세요. 시끄러웠네. 자, 몽이는 줄을 잡았고요. 송죽은 지금 안 잡았습니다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역시 우리 제규동 주심 소 잡는 데는 귀신이야. 자, 송죽이 지금 우짤지는 아무도 모르고요. 몽이는 자리를 잡았습니다.
자, 들어갈까요? 특히 이 몽이 한번 보세요. <laughs> 얼굴이 참 귀엽게 생겼죠.
보는 게 좀 사람을 지금 끄벙하게 보여요. 끄벙하게. 멍 때리는
아, 들어가네요. 아, 송죽이 나이 어린 걸 딱 그 간파를 하네. 이 나이가 든 소 같으면 안 들어가는데. 자,
지금 소 두 마리는 관중들 보고 있습니다. 관중들이 내를 쳐다보나 안 보나. 어?
하,
그만 갈까?
아, 몽이 갔다.
몽이 어디 가네? 몽이 어디 가네? 어디 가네 임마?
하하.
또 송죽이 아니야. <laughs>
또 송죽이 빠지고.
송죽 어디 가네?
아, 이런 현상도 좀 드문 경우인데요. 아, 또 송죽이 코는 잘 주네.
이야기를 하이소, 이야기를 하이소. 아니야? 이 사람은. 자, 우리 심판이 손을 들었습니다. 조용히 하세요.